한국의 저출산 문제는 심각합니다. 가뜩이나 젊은 사람 부족한 농산촌 지역은 사정이 더 안 좋습니다. 정선군이 결혼하면 500만 원을 주는 장려금 제도를 꺼내들었습니다. 윤수진 기자입니다.
출산은커녕 애초에 결혼할 젊은이부터 귀한 정선군이 내년부터 결혼장려금으로 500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혼인신고일 1년 전부터 정선에 산 20세에서 45세 사이의 초혼 부부가 대상인데 젊은이들이 일단 와서 살아보게 한 다음 쭉 자리 잡을 수 있게 돕는다는 겁니다.
젊은 세대들이 많이 떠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서 남아가지고 경제 활동도 하고 그다음에 지역도 공간도 살리고 그러기 때문에 젊은 세대가 필요하기 때문에 젊은 세대에 대한 지원이 절실하기 때문에.
결혼 안 하는 추세야 전국적 상황이고 단순히 경제적 문제만 얽힌 것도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인프라가 열악한 지역들은 사정이 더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재작년 242쌍이 결혼한 정선군의 경우 수치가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는데 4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전국은 물론 강원도 통계와 비교해도 감소세가 가파릅니다. 마찬가지로 절박한 전라도나 경상도에서도 500에서 1000만 원의 결혼장려금을 지원하고 있는데 대전에선 지난해 이 정책으로 혼인 건수가 급증한 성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기 현상에 그치지 않으려면 출산과 육아까지 전반적인 정책 지원이 함께 이뤄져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250개 시군구 가운데 절반 이상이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였고 현금 지원만이 아니고요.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이 행복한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지역사회 실정에 맞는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선군은 지원금을 3년에 걸쳐 지역화폐로 분할 지급해 경제 활성화도 꾀하는 한편 결혼 장려를 위한 각종 지원책과 혜택을 넓혀간다는 계획입니다. G1뉴스 윤수진입니다.